네, POSCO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시간 여덟 시 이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중요한 소식을 제가 두 가지를 갖고 왔거든요. 좀 자료를 좀 준비하느라고 시간 좀 늦었고, 일단은 오늘 중요한 소식 두 가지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하나증권에서 리포트를 냈는데 어, 실적 추정치 상향을 근거로 해서 목표 주가를 이번엔 많이 올렸습니다. 칠십사만 원을 올렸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의 거의 두 배가 넘는 백이십 퍼센트가 넘게 주가를 올렸거든요. 이 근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포스코의 이제 기존에, 자, 크게 볼까요? 어우, 잘 보이네요. 자, 기존에 이제 철강산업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자, 시총을 이제 얼마 줬나요? 예, 가치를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이십이조 줬습니다. 기존의 철강을. 피이알 이제 육, multiple 뭐 한 네 배 줬네요. 사 점 칠 배. 피이알 사 점 칠 배 줬으니까 비싼 거 아니죠? 자, 그래서 기존 이제 철강 사업부를 이십이조로 줬고요. 그리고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지금까지 이천팔 년도 이후에 세 번의 경기 부양이 있었거든요, 중국에. 자, 이천팔 년도 있었고, 이천십오 년 있었고, 코로나 때 이천이십 년 있었는데, 이때 세계 평균을 내보면은 포스코홀딩스의 어, 미국과 중국의 경기 부양에서 어, 평균 어, 삼백 퍼센트 올랐습니다. 요거는 이제 나중에 차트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겠는데, 요 관련된 내용이에요. 그래서 지금 피이알 네 배가 십오까지 올라갈 수 있다. 저는 어, 육십육 조로 보고 있고, 근데 이제 굉장히 보수적으로 피이알 사 점 칠 배 굉장히 낮죠? 이십이 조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튬도 굉장히 낮아요. 피이알 육 점 이삼 배. 자, 이십오조 사천칠백오십억. 자, 그러면 왜 이십오조를 했느냐? 지금 생산 둘 다 하고 있죠. 포스코 아르헨티나 움브로의 무에르또, 그러니까 죽은 남자란 뜻이고요. 어, 이게 이제 삼천억 주고 사가지고 아무도 안, 어, 안 보는, 그러니까 죽은 남자니까 뭐 보겠습니까? 근데 이게 얼마겠죠? 지금? 지금, 지금 팔면은 백 조예요, 백 조. 그래서 요거, 요거하고 그 다음에 포스코 필바라 솔루션, 요거 이제 우리 광양에서 양산하고 있고요. 지금 내년부터 이 두 개는 이제 대량 양산이 들어갑니다. 오늘 내용 자료가 좋으니까 끝까지만 봐주세요. 그래서 회사 측 가이던스에 그냥 보수적으로 팔십 퍼센트만 잡자. 그래서 글로벌 평균 리튬이다. 그래서 이렇게 보수적으로 잡아도 이십오조. 그 다음에 니켈 사업. 니켈도 지금 굉장히 가격이 오르고 있어서. 그리고 이제 자회사 세 개, 디엑스, 퓨처엠, 인터내셔널 주요 자회사인데, 요거는 그냥 기존에 갖고 있는 그 시가총액의 육십 퍼센트 할인했네요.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도 아니고 엄청나게 싼 거죠. 이조, 십이조, 오조. 그래서 육십육조 구천, 구천억. 결론적으로 올해 가치로 육십칠조. 아주 보수적으로 잡았는데 지금 시총이 오늘도 또 빠져가지고 지금 요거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또 말씀드릴 때 왜 빠지는지. 자, 이십칠, 잘못 본 건가요? 이십칠조. 지금 하나증권에서 추정하는 게 육십칠조인데 거의 몇 프로 할인이에요? 이거 한 육십 퍼센트 할인인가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저점을 잘 잡아보면 되겠다. valuation상은 지금 그냥 아예 말도 안 되게 싸지고 있다. 뭐 좀 이따가 이제 말씀드리는 현상 때문에 그런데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 그래서 왜 이렇게 그러면은 떨어지냐? 그 보시면 이제 삼 분기 철강 부분은 개선이 되고 기타 자회사 이차전지 쪽이죠. 이차전지 쪽은 좀 슬로우하니까 그런 쪽이고 사 분기부터는 좋아지고 좋아지게 되겠다. 사 분기부터는 보시면 철강 스프레드가 확대가 된다. 철강 가격 올라가고 그 다음에 주요, 주요한 오늘 리포트의 내용은 리튬 가격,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리튬 가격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아이알에이 수혜 받으면서 아직 아이알에이 수혜를 못 받거든요. 리튬은 내년부터 받, 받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이 저가라고 보는 거죠. 저 똑같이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대규모 경-, 경기 부양에서 수익성 개선이 된다. 이거는 이제 어, 한 번이 아니라 기존의 이천팔 년도, 이천십오 년도, 이천이십 년도 세 번의 어, 중국과 미국의 경기 부양을 통해서 주가가 평균 삼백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어, 그거에 대한 근거이기 때문에 확실한 근거죠. 그래서 추가 경기 부양책이 높다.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앞으로 미국이 금리를 내리는 사 년 동안 중국도 어, 최소한 삼천조 이상의 추가적인 경기, 경기 부양을 하는데 이 두 가지, 어, 얘네가 이제 정책을 펼치는데 주 목표 어떤, 어, 걸 목표로 하냐면 첫째는 부동산이고요. 둘째는 소비를 올리기 위한 그런 부양이다. 삼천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둘 다 소비 같은 경우랑 부동산, 조선, 부동산, 자동차 이런 거에 건설이 많이 들어가죠. 철강이. 그리고 삼 분기는 지금 팔천삼백오십억, 팔천삼백오십일억 예상인데 칠천구백구십삼억. 뭐 양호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지난 구월에 중국이 경기 부양 정책으로 중국이 어, 철강 스팟 가격, 이게 뭐냐면 이제 실시간으로 가격, 수입 기간이 단기간에 급등하면서 현재는 백 달러를 돌파했다. 그러니까 결국은 가격이 오르고 있네요. 그러니까 지금 아, 보면은 리튬 가격이 오르고 철강 가격이 오른다는 게 좋은 거다. 그래서 사 분기는 전년 동기 대비보다 이백십삼 퍼센트 무려 증가한 구천오백삼십억. 그러면 삼 분기가 바닥이네요. 사 분기가 실적이 개선이 되니까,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지금 이제 어, 눌림목이 아마 마지막 눌림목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근거로 이제 말씀드릴게요. 철강 가격은 올라오고 있고, 그다음에 자, 오늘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거는 리튬 가격인데 리튬 가격도 지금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칠만 오천사백 위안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지금 주가의 하락 이유는 명확합니다. 트럼프가 돼서 아이알에이를 없앨 거다. 분명히 제가 어저께 석유업계가 프로, <laughs> 아, 본인들이 지지하는 매년 삼 조 이상 지지하는 소위 말하는 쩐주가 야, 우리 리튬 사업에 이제 투자했으니까 폐지하지 마 라고 공식적으로 얘기했고 알버말이 공식적으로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공매도 세력들이 마지막 발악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내년 삼월부터 없어지는데 불법 공매도 하면 이제 앞으로는 어, 최대 무기징역이에요. 이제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더 전문적으로 오늘 얘기하자면 주가의 하락 이유는 시장 조성자라고 하는 소위 얘기해서 엘피 물량이 나와서 지금 하는 건데 물량이 너무 많다는 거죠. 아니 지금같이 투심이 안 좋은데 오만 구천씩 때려버리면 주가가 어떻게 오르겠습니까?
주로 지금 나오는 게 업종 대표주를 지금 때리고 있고, 지금, 지금 이차전지 보세요. 지금 에코프로비엠 십이만 칠천 주 이걸 어떻게 감당하냐고요. 지금 거래량이 하루에 뭐 이십만 주인데 거래량 얼마가 볼까요? 제가 이거 보면은 어저께 이어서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뭐 물론 하루는 아니겠습니다만 끝난 줄 알았더니 또 하고 있어요. 이걸 데이터 값이 좋아지면 뭐 하냐고 지금 수급으로 때려버리는데. 어, 자, 어저께 또 남겨드린 거죠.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잔고가 삼십칠만 칠천 주가 됐네. 참 진짜 불법공매도가 지금 의심이 되고 그냥 수급으로 지금 보면은 찍어 누르니까 답이 없죠. 지금 개선이 되면 뭐 하냐고. 아, 기업성명 발표하면 뭐 하냐고. 포스코도 정신 차려야지. 주주환원 언제 발표할 거예요 진짜. 슬슬 지금 열이 받아요. 지금 요번 달 말까지 발표 안 하면은 달려갑니다. 일 인 시위하러 진짜로. 저번에도 우리가 관철시켰죠. 아니 뭐 관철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좀 미리미리 좀 알아서 좀 하지. 하, 진짜 꼭 이렇게 주가가 하락해서 저희가 방, 유튜브로 비판을 하고 일 인 시위를 해야 꼭 하는 회사도 참 반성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주들 위해서. 아니 본인들 업황이 좋아지는데 이렇게 소극적으로 대하면은 되겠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진짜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도저히 안 돼가지고 제가 자 제가 로그인 하면은 개인정보가 들어가요. 그래서 국민신문고하고 어디에 올릴 거냐면은 금융감독원 민원 넣을 수 있는 어, 서류가 있고요. 거기 파일 보면은 첨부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농담이 아니라 지금 파일 지금 위임장도 다 다운받아놨는데 일단은 이렇게 하면은 너무 오래 걸리고 제가 뭐 그분들 받아가지고 하면 조금 이제 민감한 개인정보 보호법도 있고 해서 이렇게 안 하고 약식으로 할 수 있는 게 이제 저희가 민원 접수할 때 캡처로 좀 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딱 두 개 할 거예요. 국민신문고 청와대죠. 금융감독원 두 군데 합법적으로 저희가 어, 민원을 제기할 수가 있고요. 불법 공매도 관한 어, 조사에 대한 청원입니다. 너무나 의심스러운 정황, 무슨 무한대로 튀어나오는 이 공매도 금지 기간의 공매도에 대해서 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강력하게 생각을 하고요. 자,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포스코 주주분들이라면 정말 단 한 분도 빠짐없이 귀찮아하지 마시고 딱 백 분만, 아니 뭐 저 뭐 많이도 뭐 필요 없어요. 뭐 오백 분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딱 백 분 신청할 건데 어제 열 분 보내주셨거든요, 문자. 조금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 목표가 그냥 백, 백 분만 어, 휴대전화 가리고 이제 포스코 오는 것만 제가 캡처해가지고 그 후단만 캡처해가지고 어, 제가 민원 서류에서 올릴 테니까 부탁 좀 드릴게요. 예. 주식게시판 써놨고 뭐 제가, 제가 직접 직접 할 거고요. 부족하면 나중에 링크도 띄워드릴게요. 변호사랑 상의 중이고. 그러니까 지금 이걸 너무나 명백한 업틱룰 위반. 소위 업틱룰이 뭐냐면은 보시면은 이거 원래 이렇게 호가창을 이렇게 해서 공매도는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찍어 눌러가지고 내, 내려가지고 걸린 거 엄청 많죠. 한두 번 걸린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됐다는 게 아니라 정황이 의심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도 액션을 안 하면 이거 매일 떨어지는데 이게 무슨 주가가 뭐 겨울철 뭐 낙엽 떨어지는 거 마냥 떨어져가지고 이게 지금 <laughs> 아니 보기가 싫어요, 보기가. 아니 이거 아무리 정확한 내용을 보도를 하면 뭐합니까? 그냥 찍어 눌러버리는데 수급으로. 열 받잖아요, 진짜. 제가 웬만하면 뭐 이런 거, 이런 거 청원 안 하려고 그랬는데 답이 없어요, 답이. 뭐 정부에서 저희 재산 보호해주는 것도 아니고요, 솔직히. 저희가 스스로 좀 권리를 찾아야 되지 않나. 그래서 번거로우신 거 압니다. 뭐 문자 보내는 거 번거로우시고 뭐 아는데 그래도 이번만큼은 좀 공일공 사팔팔 육오팔이로 포스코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백 분 모집에 딱 열 분이니까 구십 분만 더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가가 안 좋으니까 짜증나고 그래서 안 보내시는 건 저도 알겠는데, 예, 뭐 댓글도 달리더라고요. 짜증나서 못 보내겠다고. 그래서 좀 도와주시고, 뭐 제가, 제가 제 번호 백 개 할 수는 없잖아요. 제가 뭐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물리적으로 이건 혼자 할 수가 없잖아요. 청원이라는 건 같이 하는 거니까 동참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일단은 차트적으로 좀 보면은 조금 단기 추세가 무너졌어요. 지금 보시면 우량주 같은 경우는 지지와 저항이라는 게 있는데, 자 보시면 이십이선 이탈하고 나서 밑으로 빠지는 거 보이시죠? 제가 좀 기다리자고 말씀드렸고, 어디까지 기다리, 기다린다고, 기다리자고 말씀드렸죠? 삼십사만 이천 원까지. 그래서 여기 지금 지지 확인을 일단은 일 차적으로 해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매수는 지금 어차피 저희가 계속 찍어드릴 거니까 홀딩 전략, 아직은 매수가 아니다. 조금 기다리자. 자, 기다리자 말씀드리겠고, 어찌 보면 지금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는 좋아요. 왜냐면 배당률이 올라가고, 어쨌든 지금 배당, 지금 시점에서는 최소 배당 현재도 삼 점 오 퍼센트, 앞으로 주주 하나 나왔을 때 올해 아마 사 점 오까지는 무난하게 제가 올라갈 걸로 보여지니까 오히려 저가로 추가 매수 할 수 있으면 좋다. 그래서 아까 그 청원 보내시는 분들 한해서 어 제가 좀 단타 종목이라든지 어떻게 좀 수익 내는 시는 방법을 좀 안내해 드릴 텐데, 예, 그거 좀 안내해 좀 드릴게요. 자, 이렇게 어려운 장에도 어, 바닥에서 정말 어, 탄탄하게 올라오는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구독자분들의 좀 수익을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제가 아예 방까지 따로 만들어서 지금 운영하고 있죠. 지금 대화제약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여덟 시 사십구 분에 대화제약 만 팔천 원 눌림목 매수, 경구형 먹는 항암제 판매 본격화. 자, 목표 주가 육만 원 이상. 이례적으로 제가 세 배 이상 드렸는데 이제 보시면 아, 아직 이제 상한가 마감은 안 했지만 보시면 바닥에서 좀 올라오고 있죠. 이거 뭐 대화제약 같은 경우는 저, 제가 이제 여러 번 찍어드린 종목이기도 합니다. 아, 만 이천 원대부터 강조했는데 두 배지만 지금 일봉상으로도 오늘 뚫었고요. 자, 월봉상으로 신고가를 돌파했기 때문에 자, 육만 원까지는 매물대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암제라는 게 이제 워낙 비쌉니다. 주사형 항암제 같은 경우는 한 번 맞는데 최소한 어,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이상 들어가기 때문에 이 경구형이 나오게 되면 아무래도 좀 손쉽게, 특히 또 주사 알러지 있는 분들도 어, 되게 되죠. 그래서 먹는 게 되게 되면 어, 훨씬 더 보편화가 되기 때문에 지금 기대감이 커요. 그래서 중장기적으로는 에이치엘비 시총이 십조를 뛰어넘을 수도 있, 있을 만한 그런 어, 정말 우량주다, 다크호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아직도 시총이 예, 사천사백억 바닥에서 좀 두 배 올라왔지만 그래서 완전히 바닥권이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종목군들 잡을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다른 분들도 아니고 딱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할 겁니다. 딱 육 개월에 저희가 백만 원으로 딱 일억을 정확하게 만들어 드릴 거고요. 자, 저희가 주로 드리는 종목은 삼 일 이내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이 나서는 계좌가 복구가 안 되기 때문에 저도 좀 사활을 걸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대충 그냥 가격만 주는 게 아니라 자세한 정보, 그 다음에 매수, 그 다음에 매도 가격까지 명확하게 어, 제시를 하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걸어놓고 업무 보셔도 전혀 지장이 없다. 그래서 이 방의 참여 방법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뭐 아시겠지만 제가 많은 분들 모실 수는 없고요. 딱 백 분만 모시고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절박하신 분들, 진짜 어, 도움이 좀 필요하신 분들 제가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어, 아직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한번 참여해 보셔서 어, 꼭 어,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어, 참여하셔서 큰 수익을 보시기를 어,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봉 어, 조금 전에 이탈한 거 보여드렸고, 주봉 같은 경우도 지금 일시적으로 이탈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빠질 수 있는데, 이제 여기까지 삼십이만 삼천 원까지는 좀 어렵다고 보지만 어차피 지지선이 어디예요? 삼십사만 이천 원. 근데 만약에 한번 이탈하게 되면 여기까지 한번 빠질 수도 있다. 삼십이만 사천 원까지. 그래서 어, 지금은 어쨌든 간에 사람들이 팔아서 떨어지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수급이 꼬인 거니까 일단 조금 기다렸다가 한 푼이라도 싸게 사는 게 좋겠다라고 저는 어, 말씀을 드리고요. 어차피 이제 회사가 목표 주가를 하나증권에서 뭐 근거 데이터를 가지고 사업부로 이제 그거를 이제 에스티오피 분석이라고 하는데 어, 스왑 분석이라는 경영과에서 하는 분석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기관들은 지금 목표 주가를 칠십사만 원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장기적으로 이렇게 눌리질 않고 용수처럼 눌려, 어, 내렸다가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중장기적 목표가 저희가 이천삼십 년 천만 원, 짧게는 이천이십육 년 이백오십만 원은 지장이 없기 때문에 흔들리지 마시고 홀딩하시고, 다만 어, 거듭 말씀드리는 건 저희가 어차피 매일 찍어드리는 종목이니까 추가 매수에서는 조금 기다렸다 사자. 제가 신호를 또 드릴게요. 어, 방송에서 드리고 또 텔레그램 드리고 하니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 좀 큰 돈 버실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거의 안 계시죠? 그래서 제가 너무나 감사해서 지금 뭐 아시겠지만 이제 실적 시즌이죠. 어, 실적들을 이제 발표를 하나하나 하고 있는데, 제가 두 달 동안 이천육백 개의 종목을 전수조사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이 종목 찾았고요. 이름은 땡땡땡땡땡땡 다섯 글자 코스닥 종목이고, 어, 이 종목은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로 최근에 등록이 돼서 공시를 했습니다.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 들어가서 이십 배 갔고, 또 에브리봇이라는 회사가 삼성전자하고 엮이면서 열 배 갔죠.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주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내년에 영업이익이 열 배 상승합니다. 열 배. 실적만큼 확실한 건 없죠. 그리고 세력이 막바지 매집을 구간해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어, 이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실제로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사 년 백십억 나왔고요. 자, 내년이죠. 이천이십오 년 예상이 무려 영업이익이 천백억이 나왔습니다. 자, 실제로 열 배 증가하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보시면 이 대 주주로 실제 등극을 했고, 이 종목이 없거나 이게 허위사실이면 제가 법적 책임을 질 정도로 확실한 종목입니다. 이게 에이치티에스 그대로 갖고 온 거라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결국 차트를 보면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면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요. 어, 요 삼각수렴을 형태에서 지금 최근에는 이 위로 올라오는 상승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시세 상승 초입이시니까 이 종목 잡아보시면 정말 하반기에 큰 수익이 날 수가 있고요. 어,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구 년간 매집이 확실하게 돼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어, 근거를 제가 어, 보여드리면, 자, 실적 상승 중에서 어, 최고 스타주가 있어요. 실리콘투라고. 어, 이게 이제 어, 이천이십이 년 보시면 영업이익이 백사십이억. 그렇게 높지 않죠? 근데 이 년 뒤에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보면 올해 천육백이십팔억. 그러면 열두 배가 는 거예요. 자, 열두 배가 늘었는데 어, 주가는 어, 몇 배가 갔냐? 자, 보시면 천육백 원부터 무려 오만 사천 원까지 사십 배가 올랐습니다. 얼마 만에? 어, 불과 일 년 남짓한 기간, 일 년 만에 사십 배가 올랐어요. 그래서 저희는 딱 열 배만 보자 이거예요. 열 배만. 욕심 부리지 말고 사십 배, 오십 배 말고. 예, 그래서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고 근거가 확실하다는 거죠. 실적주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종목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주식을 맵게 하는 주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는 직접 어, 문자로 어, 자료하고 매수 매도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보내주시고, 예, 제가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든 자료고 많은 분들이 사시는 건 좀 그렇고 선착순 딱 백 분만, 어차피 영상 어, 길게 시청해 주신 분들이 거의 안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께만 특별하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어, 꼭 요거 자료 받아보셔서 정말 하반기 어, 열 배 수익 내시기를 어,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